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라면 편의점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들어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며칠 전 종로 삼가역에서 청계천 쪽으로 가던 중 이런 간판을 보았습니다. 무인 이십사 시 라면편의점. 요즘 무인으로 운영하는 업종들이 많이 생겨서 익숙하기는 하지만 라면 편의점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무인으로 운영할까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라면 편의점을 경험해본 그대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가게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각종 라면들이 종류별로 있고 햇반, 국, 찌개 종류, 짜장, 카레 등등 선택할 수 있는 여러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이용하신 분들이 남기신 후기들이 이렇게 빼곡히 붙어 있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도 요리할 수 있는 화구와 각종 토핑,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고객들이 남긴 후기가 빼곡히 있네요. 일단 어떻게 하는지 시도해 보겠습니다. 키오스크 화면에 있는 각종 라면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라면을 선택합니다. 첫 번째 메뉴를 선택했습니다. 삼천삼백 원, 계란 추가 이백 원, 합계 삼천오백 원, 카드로 결제했습니다.
용기를 준비합니다. 결제한 종류의 라면을 꺼내서 개봉을 하고 면과 스프를 용기에 담은 다음 각종 토핑을 올려줍니다. 모든 토핑은 무료입니다. 유일하게 유료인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계란 이백 원입니다. 파, 콩나물, 어묵, 치즈를 올렸습니다. 계란은 남은 시간 일 분 전에 넣으라고 해서 아직 넣지 않았습니다. 조리를 시작하는 버튼을 잘 몰라서 옆 사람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조리가 잘 되었습니다. 종로구 관수동에 위치하고 있고 찾기는 아주 쉽습니다.